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선생님, 오늘은 이제 2026년 운세 시리즈 중에서 개띠분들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
네.
첫 번째 개띠는 2006년생 병술생 개띠.
아직 뭔지는 모르는데 자기들이 이제 성인이 됐으니 고민도 많고 생각도 많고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. 하고 싶은 거 하시고요. 고민 있는 건 지인들한테 얘기해서 툴툴 털어버리. 너무 고민만 많이 해서 자기 자신에 너무 빠져서 우울해 하시거나 그러시면 절대 안 되고요.
음, 네.
그래서 우울증에 빠지시면 안 되니 자꾸 밝게 생각하시고 힘든 분들이 계시다면, 개띠들 희한하네.
음, 음, 네.
힘든 분들이 계시다면 우울증 안 가게 좀 자기 관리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 너무 고민하다가 자포자기로 빠져가지고 우울증에 빠지지 마시고 버텨라.
네.
막상 사회에 나왔더니 자기랑 다르다는 느낌을 많이 받는 분들이 계시나 봐요. 이 개띠들이.
음,
그래서 힘들어하지 마시고 올해 넘기고 내년은 그나마 괜찮으니 좀 버텼으면 좋겠어요.
네.
우울증 조심하세요.
우울증. 네. 그 다음에는 1994년생 갑술생 개띠.
하고 싶은 거 하시고 갑상선 쪽 이런 쪽 관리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.
음,
편도라고 해야 되나? 편도, 갑상선 이 목 쪽 관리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, 직장을 하시던 사업을 하시는 분이던 다 괜찮아요.
네. 네.
지금 여기서 더 나빠지거나 안 좋은 일이 없으니 그냥 지금 하신 대로 그냥 쭉 밀고 나가시면 되고, 건강상은 딱 아까 갑상선이나 편도나 막 이런 쪽, 목 쪽 관리를 좀 잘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.
이분들은 하던 일 그냥 쭉 하시면 금전이나 건강이나 크게 나쁠 일이 없으니, 너무 피곤하거나 안 좋으면 혹시 갑상선 검사도 한번 해보시거나 편도나 이런데 검사를 한번 꼭 받아보라고 추천하고 싶어요.
그 다음에는 이제 82년생 임술생 개띠.
뭘 해도 돼요. 근데 고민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지금 생각한 것들을 행동으로 옮겨서 하시면 큰 성과가 있으니 계속 행동으로 좀 옮겼으면 좋겠어요. 근데 지금 경기 때문에 그런지 뭐 때문인지 너무 주춤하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. 근데 주춤하지 마시고 그냥 행동으로 밀고 나가.
음,
하고 싶은 거 있으면.
음,
어차피 생각 많이 했고 고민 많이 했고 자기들이 하고 싶은 거 어느 정도 생각은 했는데 시기를 이때 해야 되나? 올해 해야 될까? 내년에 할까?
음,
사업에 대해선? 아니면 이직을 내년에 할까?
음,
막 이렇게 계속 하시는데, 올해 만약에 이직을 했다면요, 오래 못 다닐 거예요.
음.
다른 데 가도 옮겨도 직장을 오래 못 다니니 좀 더 신중하게, 이직에 대해서는 신중하게, 사업에 대해서도 어차피 생각해 놓은 게 있으신 분들은 그냥 바로 하셔도 됩니다.
마지막으로 이제 1970년생 경술생.
딱 건강에는 어깨질환, 관절통 같은 게 보이긴 해요.
네.
무릎이나, 나이는 그렇게 많으시진 않은데 관절통, 어깨질환, 그러니까 통증, 솔직히 통풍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것 같긴 해요. 아까 32살 갑상선 이상 있을 거라 했잖아요. 94년생, 예, 개띠들.
네.
거기도 약간 통풍?
음,
희한하네. 통풍.
이분들은 통풍이나 어깨질환, 관절통 같이 이렇게 몸의 전체적인 질환이 약간 통증으로 인한 질환이 좀 생길 것 같으니 미리미리 관리 잘 하시고, 몸수가 이렇게 아프면 만사가 귀찮을 수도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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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자기 관리 되게 중요해요, 이분들.
음,
자기 관리 많이 하셔야 돼요. 이 질환이 평생 갖고 갈 수도 있어서 진짜 이때 자기 관리 잘 하시고, 이분들이야 뭐 직장이든 사업이든 계속 그냥 꾸준히 있는 지금 상황에 맞게 그냥 하시면 돼요.
네,
확장 크게 하지 마시고, 누가 뭐 야 잘 되니까 확장해보자, 아니요, 여기서 그냥 잘 되는 데서 그냥 계속 잘 되시길 바라고, 직장도 그냥 다니시면 돼요.
음,
옮기지 마시고 확장하시지 마시고, 확장해봤자 또 힘들어. 직원 쓰고 돈 나가는 거 뻔히 보이니까 하지 마시고 건강관리에 충실해라.
음,
이분들은 올해는, 내년이지, 내년에는.
네,
네, 그랬으면 좋겠어요. 전체적으로 통증 막 이런 게 피로감, 건강상에 약간 이상이 있을 분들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이분들은 병원부터 가서 건강검진도 하는데, 이분들은 통풍, 젊어도 통풍이 잠깐 보이거든요. 젊은 분들도.
네.
그러니까 음식 관리, 뭐 술 이런 거 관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